thank <laughs> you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다나와 언니 오전에 하고, 별리 보러 가시면 되지, 오전인데. 안된 아, 아, 언니 오전전인 못하고. 누가? 언 오전인데. 언니 데운전데 어, 언니 오전 언니 오전사데니데니전니에데 언니 전에오전아 오전에 오전에 전 따라가야 된다고전 아, 유동한다고? 언니는? 미소 이는 미소 언니요? 누가? 나도 되고 내가 나간다고 아니, 누가 여기서 <laughs> 나갈지 말하고 나가요. 다 그냥 나가는 거지 아니, 왜 자꾸 빼요? 빼기를 언니들이 모범을 <laughs> 보여야지 모범, 그렇지 모범을 보여야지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우리 언니, 모범 여기살잘 보기는 언니 있잖아 예. 아이, 진짜 아니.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다들 괜찮어. 어. 정신 나올라오네. 정신 놓지 마. 십 분만. 여기 올라갈 때 이거 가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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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이건 공연이잖아. 괜찮아 응, 실수해야 더 재밌어요. 네. 미거니 이건 공연이잖아요. 내가 이제 아까 <목소리> 시합이 아니고 공연이기 때문에 그럼 다음에 시합 나갈 거예요? <laughs> 아니 그나 어떻게? 시합 나간다. 이거 공연한다. 둘이 하나. 뭐... 아니. 둘 중에 하나. 공연 나간다 시험 나간다 <laughs> 공연 나간다 시험 나간다. <laughs> 나간다, 시험 나간다. <laughs> 아니야. 개인 없어. 우리 내일 나가는 거 무조건 다 나가야 돼. 내일은 다 나가야 돼요. 내일는 빠지면 안 돼요. 아, 응. 그거는 우리가 빠지면 안 돼. 빠지 어. 그래서, 그래서, 아, 참, 회장님 그림을 빌리지 뺐잖아요. 그래서 하나 그냥 쉽게 할수 있는 걸 하나를 어느 정도 해야지 내가 안무를 조금 따뜻하게 랑상 타이밍을 서 만들어 오거든 열이랑 생각해 봐요. 쉬우면서, 쉬우면서 좀할수 있는 거. 한번나오야지안나오 아, 응. 아, 아. 되지. 응, 몸이 <laughs> 기억해야 해. 그래, 하다 보면 몸이 그냥 못 기억해. 기억해. 응. 못 해. 그냥 하다 못하는데 음악 나면 오 하더라고. 그러면, 하지? 아니, 그러면.. 그러면 뭐라하지? 나만 생각해봐요. 뭐할까까 재밌는 거 하고 우면서 다리 잡수 있는 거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right. 아, 아, 어, 그래서 다ranean, 아니 그거 잡고 먹고 둘 수가 는데 이렇게 수가 많아서 어거 접시 바꿨어 접시 아 그래서.. 아 언니 뭐 생각하지 말고 빨리 래 그래. 맞아. 아, 저기요, 혹시 혹시, 혹시 우리 저희가 아, 지금 저기 우리 그거 아, 라인댄스가 어. 있잖아 서울에. 마라카이거 언제? 마라카이거 넣다니까 그냥 아이처럼 마라카이거. 두개 넣고. 내가 한국어를 해. 한국어를 빈틈 떼버리고. 어. 저기 다른 걸로 넣건데 좀 쉽고 같이 여러 시 즐길 수 있는 걸로. 그래야 동선 같은 것좀따로할게 있으니까 어려우면은 동선 하기도 움직이기 힘들 거예요. 이거 하 이거 하 미호 사랑하고 이거 황 씨가 노에서잖아 이렇게 저기 는 거야. 미 사랑. 그죠? 아 저기 공고 좀 하나 낼게요 저희가 제가 함께 있는 게9 라이센스 협회인데 어 6월 6월 8일날 6월 아, 8일날 6월 8일, 8일 토요일날 행사를 해요. 첫회 첫회 그래서 아실수 있는 분 서울 그 무슨 초등학라고 하는데? 어, 30년에 조금 더 가서 조금 더가도 풀어가면 되요 그게 말요 어, 그쪽으로. 아니 다사람들 있지만 챙겨보려고 그래서 형3만는 그냥 3만 원이에요. 나머지는 없어, 아무도 어 어, 선생님 저기 에가면 좋아요. 가서 연수생 하는 것 보고 내가 경험도 해보고 함께 에 되게 재밌어요 네, 네. 야, 내가 이랬는가는사고 네. 아니 네. 네. 우리 우리 어니들은다 입기 때문에 안거나이어도아니가가 사장님. 가자. 아니, 이 실을 수있니를꼭 이게 빼면은 이 가지고 오늘은 잠깐만 봐 봐. 바 내고. 지금도 아파. 어잘 먹겠습니다. 한단더 추가. 추가. 그리 뚝뚝 붓고 이 하고 둘이서 보자고 하지. 무슨 성이하고엄 건데? 선이 가은어어 진짜 설인이 안 왔네. 제어러갔어

내가 그 말을 바꾸니 얼른 가라 6월 8날 진짜 아까 얘기했잖아 문 앞에서 첫 저기한다고 옆에서 다고 근데 을 입으면 고 뭐라 그래서 무슨 소원을 들여거든 처음에는 소금한 스 홍대에다 떼먹어 주는데 그국 대회를 대요 한다고 해. 그래서 막 서울에 있는 트럭 소도하고트마 소동하고, 우서 한다고. 거기가 뭐라고 해야 되나? 나도 벌써 못뵈 여기 서울에서 한국에서 뿔내려는 쪽이에요. 아주 몰라요 지금은 내가 거예요 락드볼 건데. 거기도 서울에 있잖아. 언니 봐요 어디서 잖아 근데 거기 가서 다찮 있잖아. 거기서 6월 8일 날침요일날

그거요는 거예요? 그거이 하고... 언니 어디 게요 아니, 본인들 알아봐야지. 고 와요. 회원님 카페 는데 서울에서. 회원부터 초대하래. 우리 회원들 안고 회원 거기 타러 가고궁해서보시고 가려고요.

경험한거 아닌거 같은데요? 음? 아니요 거예요. 아니, 아니라 같이 는거요 아니 여기 갔요 아니 다들라 우리가 매우 뜨거우니까 같찍어

있어? 응, 엄청 좋잖아. 어 먹으려 응. 그리고 나. 나도...

I d o 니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n 먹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아 서울에서 k 하 o w 이 don't k 어요 w I don't k n 어 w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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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 나

한국 팔때 비컵 치 때는 했을 때그 뒤에 여름은 나만 많고 그릇도 먹을 때는 몇 시까지 먹어야지. 그러니때한여름에다 가셨어요. 뭐안그까 그거를 봤을 그거를 봤을까? 을까 그거를 봤을까? 가거을그그까까 여기 o 뭐 t know. I don't know. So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o 이 I don't know. I don't k